오늘 하루 어떻게 보냈나요? 혹시 안 좋은 일이 있었나요? 하지만 주님이 다 알고 계시니 함께 하시니 걱정하지 말아요. 이 저녁은 행복해져도 돼요. 행복한 저녁은 즐거운 라디오와 함께 극동방송 김고은의 행복한 저녁 즐거운 라디오.
네, 다시 돌아온 우리는 누구인가 시즌 투 어떻게 살 것인가. 네, 방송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누구인가 시즌 원에 이어서 시즌 투 이분과 함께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을 것 같은데요. 은평성결교회 유승대 목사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목사님, 지난 시즌 원의 가장 큰 주제가 우리는 누구인가였잖아요.
네, 네,
그 질문에 대한 대답, 마지막 회의 제목이기도 했는데 우리는 누구인지 하나님을 만나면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면 알게 된다. 그 결론을 저희가 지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걸 여러분도 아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시즌 원 내내 방송가족 여러분들과 함께 했는데, 자, 이제 시즌 투에서 우리의 주제는 우리가 누구인지 알았으니 이제 어떻게 살 것인가 이거잖아요.
네, 네. 어, 사실 이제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라는 삶은 어, 디모데 디도서 일 장 말씀에 보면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이라는 구절이 나오는데 에, 그 말씀은 어, 진리의 지식이 우리를 어, 경건한 삶으로 이끈다라는 에, 그런 뜻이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진리의 지식을 정확하게 우리가 깨달으면 그건 결국 우리에게 어, 경건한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 나가기 때문에 사실은 어떻게 살 건지, 살 것인가는 복음의 진리를 명쾌하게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삶은 뚜렷하게 나오게 되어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러니까 어떻게 살 것인가는 잘 알아야 된다. 정확히 알아야 된다. 여기에서 시작된다는 얘기시잖아요.
어, 복음에 대해서 정확한 어, 성령의 조명 가운데 깨달음이 있으면 삶은 어떤 의미로 진리가 우리의 삶을 이끌어 낸다라고 할 수 있죠.
<laughs> 어, 그러니까 복음, 다시 말해 하나님 말씀을 정확히 알면 그 하나님의 말씀인 진리가 우리의 삶을 끌고 간다.
네,
지금 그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네, 네,
자, 이제 실전편에 들어가는 건데 우리가 앞으로 로마서를 가지고 이 시간을 진행해보겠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
그래서 지금 저희 앞에 펼쳐진 어떤 주제들이 마틴 루터도 나오고요. 물론 로마서도 나오고, 그리고 해석이란 단어도 나오고, 사도 바울 얘기도 나오고, 여러 단어들이 나오는데, 자, 여러분도 이 방송 들으시면서요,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문자 또는 카카오톡으로 남겨주시고요. 이 방송 여러분 유튜브로 올라가 있습니다. 유튜브에 들어오셔서 함께 보시면서 또 들으실 수 있는데, 방송을 들으시다가 궁금한 거 있으시면요, 댓글 남겨주세요.
네네,
댓글 소개해서 여러분의 그 가려운 부분을 유 목사님께서 시원하게 긁어드릴 거죠?
네. 어, 뭐 주님이 또 진리의 영이시니까 주님이 주시는 또 마음 가지고 어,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말씀드리고 잘 모르겠는 건 또 연구해서 알려드리고 모르면 모르겠다 하고 이러면 되죠.
네. 음. 야, 역시. 우리 목사님, 내가 긁어주는 게 아니다.
음, 그럼요.
진리의 영이신 성령께서 긁어주는 거다.
네네.
나는 모르면 모르겠다라고 얘기하겠다.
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유튜브에 들어오셔서요, 행복피디라고 검색하시면 됩니다. 유튜브에서 행복피디 검색하시면 지금 우누구 우리는 누구인가 시즌 투 바로 보실 수 있는데요. 에스엔에스를 전도의 도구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주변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고민하고 있는 사람 옆에 있으면 이 방송 여러분 카톡으로 공유해 주세요. 이거 들어봐 이렇게. 물론 좋아요 또 구독 눌러주시고요. 댓글 이벤트 진행합니다. 댓글 소개와 선물 당첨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방송되는 지금 여러분 듣고 계시는 에프엠 백육 점 구 행복한 오후 즐거운 라디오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문자는요, 우물정 누르시고 숫자 일공육구 번, 샵 버튼 누르시고 일공육구 번으로 문자를 남기실 수 있습니다. 짧은 글 오십 원, 긴 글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습니다. 자, 그럼 목사님, 어떻게 살 것인가? 뭐 말씀대로 살면 되죠.
네네.
근데 말씀대로 어떻게 살 것인가를 놓고 봤을 때 이 말씀을 어디까지 적용해야 하는가? 말씀을 곧이곧대로 적용해야 하나? 진짜 그 한 글자도 틀리지 않고 내가 말씀대로 살아야 하나라는 의문이 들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서론적으로 어, 앞으로 로마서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계속 보게 될 것인데, 어, 로마서도 이제 성경 육십육 권 중에 한 권이지 않습니까? 이게 성경이 뭐냐라는 거죠. 성경이 뭐냐면은 어, 역사 속에 사람의 말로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이다.
어, 다시 한 번만요.
어, 성경은 역사 속에 human language, 사람의 말로 주어진 divine language가 성경이다. 이렇게 이제 말할 수 있죠.
음.
그래서 성경은 역사 속에 사람의 말로 주어졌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성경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성경을 언제나 두 가지 차원에서 항상 긴장감을 가지고 사람의 말인 human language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인 divine language, 이 두 가지 차원으로 잘 봐야 하나님의 이 뜻을 우리가 잘 발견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언어로 사람들이 해석하는 과정에서 저마다의 의견이 다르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거는 그때 상황에서는 그랬어. 지금 우리가 사는 이천십구 년에서는 맞지 않아. 뭐 고대 또 중세, 근대, 뭐 근세가 지나고 우리는 지금 어떤 시대에 사는데 이런 식으로 시대에 따라서 성경을 해석하려는 사람들도 물론 있어요.
어, 일반적으로 조금 전에 말씀한 성경이 뭐냐, 역사 속에 사람의 말, human language로 주어진 divine language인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했을 때 흔히 우리 아마 뭐 김고은 피디도 잘 아시겠습니다만 이 자유주의 신학자라고 하는 것은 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역사 속에 사람의 말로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인데 어, human language에만 너무 초점을 맞추고 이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divine language에는 어, 관심이 없는 자들이 이 자유주의 신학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어, 네. 음. 네.
인간의 이성만 강조하고, 근데 지금 세계적인 어떤 그리스도인의 이 교회의 분포도를 볼 때 어, 자유주의 신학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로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이걸 균형 있게 잘 봐야 이 하나님 말씀의 능력이 있는데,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너무 이걸 human language, 사람의 말로 어, 역점을 어, 거기다 두어버리니까 말씀의 영적 권위가 어, 사라짐으로 어, 그들에게 진정한 삶이 나올래야 나올 수 없는 그런 이제 안타까운 부분이고, 조금 전에 야, 이 말씀이 지난날 말씀을 어떻게 오늘 현실에 적용해야 되는가라는 부분인데, 사실 그래서 성경 해석에는 뭐 너무너무 중요한 원리가 딱 이제 기본 철칙이 있는데, 그게 영어로 말하면 what it meant.
네. 음. 네. 네네.
어, 그건 이제 이게 그때 무슨 의미였는가.
음. 무슨 의도였는지.
어, 이게 무슨 의미고, 그 다음 then and there.
음. 음.
어, 그때 그 자리에서, 그때 그곳에서 무슨 의미였는가, 이걸 일컬어 성경 해석이라고 하죠.
음흠. 네.
그때 그곳에, 그때 그 자리에서 이게 무엇을 의미했는가, 이걸 깊이 연구하는 걸 일컬어서 성경 해석이라고 하고, 그럼 적용은 뭐냐?
예.
Here and now, 지금 여기서 what it uh, means, 어, 지금 이제 지금 여기서 이 말씀은 어, 무슨 의미인가?
음. 예.
이게 이제 일컬어서 적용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목사님 오늘 영어 잘 되시는데요.
아, 그렇죠. 아, 이건 이제 워낙 그 성경 해석의 기본이기 때문에 어, 이게 어, 지난날 그때 그곳에서 무엇을 의미했는가, 이걸 연구하는 걸 성경 해석이라고 하고, 그 다음 지금 여기에 이 말씀은 무슨 의미가 있는가, 아, 이것이 이제 적용이라고 할 수 있죠.
<laughs> 네, 네. 예. 음흠. 네. 어, 성경 해석이라는 것은 그때 그곳에서 그 말씀이 무엇을 의미했는지 알고 here and now, 지금 여기에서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지를 아는 것, 그게 이제 올바른 성경의 해석이고, 우리가 혀-, 성경을 이렇게 해석해야 하는 이유는 오늘 당장 살아야 하니까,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야 하니까 이게 필요한 거잖아요.
네.
그러면 우리가 왜 그렇게 성경을 많이 읽고 해석하고 또 목사님들의 설교를 들, 들으면서도 그 말씀대로 살아내지 못할까에 대한 얘기를 다음에 할 거예요. 지금 벌써 시간이 구 분이 넘었어요. 네, 새롭게 돌아온 우리는 누구인가 시즌 투 어떻게 살 것인가 다음 이 시간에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은평성결교회 유승대 목사님이셨고요. 또 영상으로 수고해주신 이욱주 실장님과도 함께했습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